이어서 엘니뇨 시기에 나타나는 변화 2, 편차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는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관측값과 평형값이라고 하는 두 가지 물리량을 동시에 생각할 필요 없이 앞에 거 하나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엘니뇨 시기에는 동태평양의 수온이 어떻게 되죠? 높아지죠. 그럼 관측값이 평형값보다 크니까 관측값 빼기 평형값은 0보다 크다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온 편차는 0보다 크다인데 결국 뒤에 나온 이 평형값이라고 하는 건 기준이기 때문에 이게 0보다 크다라고 하면 평소보다 커졌다, 0보다 작다라고 하면 평소보다 작아졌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겁니다. 한 번 더, 동태평양에서 기압이 어떻게 변하는지 생각하면 평소보다 온도가 높으니까 공기가 상승해서 기압은 낮아지게 되는 거죠. 그럼 평소보다 기압이 낮으니까 평형값은 생각할 필요 없이 관측값이 낮다, 그러니까 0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는 겁니다. 동태평양의 강수량 편차, 온도가 높아졌으니까 상승기류, 구름이 만들어져서 비가 많이 내리죠. 그러니까 관측값이 크다, 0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온도가 높으면 공기는 상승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표 근처에서의 기압은 낮아집니다. 공기가 상승하면 구름이 만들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강수량은 증가하게 돼요. 온도와 기압은 반대로 가고 온도와 강수량은 같이 간다. 이것까지 적용시켜보면 서태평양은 엘니뇨 시기에 따뜻한 바닷물이 덜 오니까 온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그럼 수온이 평소보다 낮으니까 0보다 작다라고 하면 되는 거고요. 온도가 낮으면 기압은 뭐하다고? 크다고. 그냥 이렇게 고르시면 돼요. 온도랑 강수량은 같이 가는 거였으니까 강수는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0보다 작다. 빠르게 판단해주면 될 것 같아요.